시그마 대 스태츠, 스태츠 대 시그마. 4강 두 번째 경기입니다. 화이팅.
야, 스태츠 화이팅! 대한국! 와, 준아 진짜 왜 이러냐.
시작부터 상당히 거칩니다.
진혁 반대 조심. 31분. 인서 수비 같이. 세컨 조심.
너 끝날 때까지 있냐?
이거 마지막 게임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후반 끝날 때까지.
올려. 좋아. 아니, 목소리가 너무 좋아. 아니야, 그래 너무 좋다고. 발렸지 마. 못 돌게만. 아이고 수비. 아니, 병찬이 왜 안 하는 거야? 클리어.
응?
자, 숨 쉬자.
오른쪽 줘요. 여유 있어, 여유 가져 스태츠. Good, good. 좋다. 못 나오게 하자, 못 나오게 하자. 킥 나오면 가운데 쪄주고. 오면에 굳이 많이 가지 마. 영호 한쪽 좀 해줘.
여유다, 여유다.
동훈이
동훈?
동훈이 아니야, 동훈?
처리, 처리.
아, 영호 나이스. 아, 형석 나이스. 나이스.
진혁 가자. 그래. 성훈아 집중해. 성훈아 집중해야 돼.
오? 오?
아, 까비.
아, 끌지 말지. 바로 하지. 하하.
이대로 역습? 아하. 아쉽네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바로 했으면 좋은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치열합니다. 경기 초반. 오, 멀던.
붙여.
둑.
어? 선전 상황?
아, 스태츠 선수.
선제골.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스태츠 선제골입니다.
네, 1대 0입니다. 1대 0.
아.
자, 방심하지 마. 집중해.
아, 경기 초반 이런 분위기 넘어갑니다. 아직 5분도 안 됐기 때문에.
네, 경기 시작 한 4분경 만에 첫 골이 나왔는데.
화이팅!
반대로 생각하면 아직 따라갈 시간이 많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쵸?
똑같은 상황. 근데 멀돈이 저 정도 코너킥 아닙니까?
와, 그러게요. 저 미드필더 선수인지 스로잉이 상당히 좋네요.
좋아.
역시 나갈 수 있을지 갈 것 같습니다.
진혁 뒤로, 진혁 뒤로, 진혁 뒤로.
자, 역습!
역시, 아, 이거 좀 길었네요.
아, 살짝 길었습니다.
좋아.
쉽지 않은 상황.
우리 킹다운 따줘.
시그마는 5백입니다. 5백.
스태츠는 포메이션이 어떻게 되죠? 지금
4-3-3으로 보이는데
아,
4-3-3에서 4-2-3-1 느낌.
그렇게 보이네요.
스태츠는 왼쪽 풀백이 역발 풀백이기 때문에
아, 약간 저 같은 느낌.
하지만 실력이 다르다는 점.
예?
넘겨야 돼.
<laughs> 누가 더 잘하는지는 모릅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좋은 원투.
좋아, 진혁 끝. 발랐지 마.
자, 사이드로, 사이드.
못 돌게, 못 돌게. 밀어내.
잘 나왔는데요. 아쉽게 나가는 볼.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스태츠 볼이에요, 스태츠 볼.
성현아 올라와, 성현아 올라와.
치열한 중원 싸움입니다.
잘 찔렀습니다. 서민석 선수 여기서 오른발 바로 올려봤지만 다시 넘어갑니다.
오케이, 잘 걷어내는 시그마 수비.
자, 아빠 오는데
좋아, 준하군.
뒤에서 박스에 들어왔습니다.
좋아.
잘 돈 미드필더. 오케이, 잘 빠져나왔네요.
좋아. 좋아, 데이 good.
Good kick.
테이그 테이그. 준혁, 준혁.
전체적으로 시그마가 5백인데 역습 위주로 하는데 5백이다 보니까 공격 숫자가 부족하지 않나, 역습할 때.
예. 좀 그렇게 보이긴 하네요.
자, 원거리에서 때려봤지만
크게 벗어나는 골.
마무리 good, 마무리 good.
주심의 이성찬 선수입니다.
주심 선수입니까?
아, 선수 아니고 이성찬 주심입니다.
<laughs>
킥이 상당히 좋네요.
자, 킥 좋았고요. 떨궈놓고 박스 안에서
좋아.
한번 자, 버텨주고
그렇지. 아이,
다시 한번 킥.
재현군.
넘어갔는데요.
좋아.
아쉽게 무산되는 공격.
너무 좋다.
시그마의 스로잉. 여기서 어떻게 할지. 아, 다시 스로잉이네요. 상대 패대기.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코너킥 상황이 됩니다.
얘들아, 코너킥 집중해.
시그마가 또 세트피스에 강하지 않습니까?
아, 맞습니다. 이번 대회 세트피스 골이 상당히 많이 나왔던 걸로 아는데,
39번 선수 키가 상당히 크거든요.
저 선수를 잘 이용한다면 좋은 장면이 연출이 될 수 있는데, 아, 아쉽게
아, 좋은 수비. 역습 나가는데 다시 끊어냅니다.
테이 같이, 테이 같이.
자, 여기서 어떻게
성훈아.
걷어내는 시그마 수비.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태치 골킥으로.
시그마의 주장입니다. 시그마 주장.
자, 반대 전환.
잘 전환하는 이태희 선수.
자, 여기서 하프 스페이스 빠져주고요. 다시 박스 안에 2명.
크로스 반대 윙까지 넘어갑니다.
반대 비었습니다. 풀백 크로스.
오케이, 잘 잡아내는 시그마의 고지훈 키퍼.
키퍼 빠르게 전환 하나요?
하지만 막아서는 스태츠 선수들입니다.
템포 한번 죽여줍니다. 킥 준비하고 있고요. 아, 사이드로 빠집니다. 스태츠의 스로잉 공격. 빠르게 진행합니다. 가운데로, 가운데로.
반대 전환하나요?
반대 전환 너무 잘 됐고요. 하프 스페이스 빠져주는데
찔러, 좋은 수비. 살짝 바닥으로 깔렸지만 그래도 잘 전달된 킥. 와, 치열한 중원싸움. 와.
잘 들어섰고, 잘 들어섰고.
아, 터치가 살짝 아쉬웠네.
자, 조율하자, 조율해.
스태츠의 스로잉.
아니, 아직. 상현 고개 돌고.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앞에서 하자, 앞에서.
계속해서 스태츠의 스로잉입니다.
와, 멀던.
멀던
혼전 상황 걷어내는 시그마 수비.
다시 스태츠의 수비입니다.
아, 지금
넘어졌는데
좋아.
경기 중단 안 됩니다.
일단은 진행하는데 안 좋은 곳을
오버헤드킥.
자, 여기서
와 하고, 아이고, 공을 밟고 넘어지네.
넘어졌습니다.
근데 지금
이동우 선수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8번 선수 무사했으면 좋겠네요.
아, 원범. 아이고, 아프겠다. 아니, 그 내가 상태가 좋다 그래.
박석헌 메디컬.
오, 미안. 미안.
그러니까 나도 딱 생각해서.
세컨 봐야 돼. 세컨 봐야 돼.
좋은 킥.
혼전 상황, 혼전 상황. 시그마 압박. 다시 한번 시그마 압박. 자, 파이브백인데 윙백이 안쪽으로 가면서 살짝 전환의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걷어내는 시그마 8번 선수 받았는데요. 중거리 시도해보지만 6탄 방어.
먼거리에서 슈팅 하지만 같은 막힙니다. 자, 초반 골이 빨리 나온 것 치고는 그 이후에 득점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지금 13분 넘어가고 있는데
네, 전반이 또 절반가량 지나갔기 때문에 자, 드로잉 파울이죠.
시그마 드로잉 파울인가요?
네.
아, 그렇네요.
또다시 드로잉 파울.
와,
확실히 아직 아마추어 대회이기 때문에 또다시 이것도 드로잉 파울 같아 보이는데.
하지만 불지 않았습니다. 주심 일단 진행하는데 다시 시그마 드로잉으로.
자, 시그마도 뭘 더 할 수 있는, 아, 이것도 살짝.
불지 않는 주심입니다.
자, 뒤에서 압박 가운데 압박 성공. 하지만 다시 볼 탈취냅니다. 전환 좋았고요. 아, 스페이스로
원터치로 돌려봤지만
아웃사이드로 잘 찔러줬어요. 잘 찔러줬어요. 다시 있게. 아, 하지만 3명이 달라붙으면서
좋았던 시그마의 수비.
다시 한번 세트피스 상황.
좀 길었네요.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올립니다.
하지만 또 길었던 볼,
그대로 나갑니다.
농구장으로 넘어가 버리네요. 아이고.
이성찬 주심 또 라이너를 차고 싶어합니다.
<laughs> 나쁘지 않았던 킥이네요. 주심치고.
잘 떨어졌습니다.
준하군! 한 번 더.
압박 갑니다.
끝까지 압박해야죠.
끊어냅니다. 아, 역동작이 걸렸습니다.
아, 아쉽게 흐르는 볼.
그래서 어우, 끊어냅니다.
발이 조금 반대로 잘 나왔는데요.
전환 잘해줬고요. 주고 들어갑니다. 스페이스 침투하고 다시 가운데로 탈압박.
잘 나왔는데 중간에서 한번 파울, 아, 파울 불었네요, 주심이.
아, 하지만 좀 터치가 길었어요. 스태츠 파울이었습니다.
시그마 파울인 줄 알았는데 스태츠 파울인가요?
네. 아니, 등번호 없구나.
손이 상당히 시렵네요.
주장 누구냐 물어봐. 주장 누구냐 물어봐. 강제로 강제 때부터 해야지. 여기 와서 많이 들었어.
킥 들어갔는데요.
찍어줬고요. 아, 터치가 좀 아쉽네요.
아,
끊어냈고 중거리 여기서 왼발!
8번 선수 슛! 오, 잘 막아내는 스태츠의 홍준영 선수죠.
웬만해서 뚫기가 어렵죠.
그렇죠. 상당히 실력 있는 골키퍼입니다. 시간을 조금 끌어보는 영리한 플레이.
자, 부상으로 인해 오늘 복귀전인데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아, 그랬나요? 현재로서는 상당히
살짝 길었네요. 헤딩하고 시그마 선수끼리 겹쳤어요.
아, 콜이 조금 서로 안 맞았나요?
아, 너무 좋은 전환. 여기서 가운데로 반대 침투한 사람 있고 서민석 선수 잡고 원스톱으로 떨궈줬지만
많이 쓰는
아이고, 자군.
<clears throat> 시그마의 스로잉 18분 넘어갑니다, 경기.
25분 경기인가?
그렇죠. 4강부터 연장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쵸.
상현군.
한 점차 정말 모릅니다. 이거.
다시 한번 넘어가는 볼. 스태츠의 코너킥으로
세트피스. 킥 퀄리티 좋았는데요. 과연 여기서 치고.
잡고 이태희 선수. 와, 잘 잡아내는 고지훈 키퍼.
아, 이럴 때 또 수비 복귀가 아주 좋습니다. 스태츠. 지금 4대1 상황이에요. 4대1 상황. 공격 수비.
와, 혼전 상황. 아, 나오네요.
잘 풀어나갑니다. 이럴 때 압박으로 눌러놔야 되는데 아, 너무 쉽게 나옵니다. 너무 쉽게. 아, 역방 걸렸어요 지금.
아이고, 좋은 압박 시그마.
볼 뒤로 흘렀는데 아, 다시 스태츠 볼.
아쉽게 못 살려냅니다. 좋은 압박 시그마. 스태츠 볼로 선언됐네요. 잘 걷어냈습니다.
걷어냈고 흘렀어요.
플러스 14번, 14번.
아, 잘 지켜내는 2번.
아, 끝까지 싸워주는 14번. 오케이, 볼은 결국 탈취했네요. 와, 반대 전환까지.
아. 오, 잘 속였습니다. 오, 잘 찔렀는데.
오, 이게 들어가나요?
자, 여기서 1대1, 1대1.
1대1. 크로스 후 잡고 아쉽게 마무리까지는.
올립니다. 아, 머리 먼저 잘 넣었는데 다시 역습. 스태츠 역습 상황.
와, 이거 잘 막아야 되는데요.
3대2 상황. 3대2 상황. 3대2 상황. 아, 신창현 골키퍼 정면으로 나갑니다.
안정감 있게, 예, 안정감 있게 잡아내는 고지웅 선수.
자, 양팀 다 공격 전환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또 바로 반대까지
붙여놓고 시작합니다.
잡아내는 7번. 하지만 14번 선수.
다시 한번. 아, 오늘 14번 선수 투지가 좋네요.
그러게 오늘 완전 활동량이 그냥 캉테입니다. 캉테.
반대 전환해야죠. 전환해야죠. 아, 늦었습니다. 살짝.
잘 처리하는 이번 선수.
어우, 유리합니다.
와, 이번 선수
또 한 번 로비
이번 선수 오늘 컨디션이 괜찮나 보네요.
헤더.
경기 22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곧 추가 시간이 아마 선언될 것 같은데 3, 4분 이내에. 근데 추가 시간이 길진 않을 것 같네요. 경기 중단이 뭐 거의 없어서
중간에 거의 없었어서 골 장면하고 아까 급소 맞은 장면 그 두 장면 정도밖에 없었죠.
좋은 가슴 트래핑 넘기고 하지만 좋았던 압박 하지만 다시 파울 선언.
어우, 파울
근데 지금 프리킥 상당히 좋은 위치인데요.
너무 좋은 위치죠. 너무 좋은 위치죠.
근데 지금 통증을 호소하는 권혜준 선수인가요?
자, 어떤 선수가 처리할지, 12번 선수가 처리할 것으로 보이죠.
상당히 폼이 자신 있어 보이는데요. 좋은 위치 프리킥.
키퍼는 살짝 니어 쪽에 있습니다.
와, 아쉽게 벗어나는.
차단선.
오케이, 알겠습니다. 길게 반대 골킥. 끝까지 싸워주는 양팀 선수. 반대 전환킥. 좋았던 터치.
그때 윙으로 가야 되는데 왜?
<clears throat> 거친 경험이 있었는데요.
그 기본기 훈련이랑 그런 거 다 했.
잘 돌려줬던 13번 선수. 하지만 아쉽게
아이 좋아. 아, 테이카미.
벗어나는 이태희 선수 슈팅.
밀어붙여. 좋아, 잘하고 있어. Good 마무리.
추가 시간 2분 선언됐습니다.
얘들아, 2분이다. 한번 해보자. 야, 시원하게. 다 같이 해라. 얼마 안 남았어. 더 뛰어, 더 뛰어. 재밌게, 재밌게, 즐겁게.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지금?
원래 주장하면 흥분해가지고 저런 말을 하게 돼. 아, 빡세다. 테이. 해, 그냥. 테이글. 좋아. 아이, 강창근.
잘 띄워준 스태츠. 와,
아, 까비. 테이글, 테이글.
상당히 좋았던 공격 전개였습니다.
아, 예술이었는데. 와, 그냥 빡 하고 그냥 바로. 맞은 거 아니야 저거? 그냥 거의 갖다 맞. 테이 까비, 테이 까비. 테이 뒤로 와서 같이 해줘. 뒤로 와서 같이 해줘. 몸, 몸, 몸. Good. 태희야 좀 더 조절해보자. 강현아 더. 들어와.
안 불었잖아.
아이 진짜 끝.
대희야 잘 잡고 대희야.
잘 잡았다. 아!
아 뭐야 뭐야.